자, 안녕하세요. 캔디팡팡입니다. 오늘은 아빠, 엄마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아이템전으로 할 거예요. 갑시다.
와, 월드 리오
와, 나 이거 잘해.
나 이거
다운힐.
월드 리오 다운이래요.
좋아해요.
이거 벚꽃길이야, 벚꽃길.
이거 엄청 예쁘죠?
정말 이쁜
벚꽃길.
너무
길이야.
벚꽃길 너무 예뻐요, 이거.
예뻐. 아, 이거 초반에 이거 지름길 있는데 지름길을 못 다녀, 자꾸.
저 지름길 한번 갔어요.
진짜 지름길 없어.
거기 가기는 쉬운데 잘못하면 박아요.
난 못 가.
길 잘못 찾거나.
이 오른쪽에 맵에서 잘 보고 다녀야 되는데.
와, 이쁘다. 뭐야, 이거 여기야? 아, 길을 잘 몰라서
Yes.
항상 이래.
아, 뭐야. 아이, 나는 지름길로 갈 거예요. 아, 진짜 짜증나게!
이거 말아요.
아, 지름길로 가는 법이 저기로 가는 거거든요. 아, 제발 나 지름길로 가려 하는데 저기요. 그래, 거기가 지름길이에요.
뭐야, 나 못 날아간 거야?
여기가 지름길이에요. 여기가.
아, 연기.
여긴 지름길이 가장 유명하더라.
아, 연기 이거.
아, 진짜 여기 내 지름길인데.
다 알아, 이제.
아, 이것 때문에 힘들게 1등 했는데. 아, 어떡해. 아, 뭔가 1등.
와, 요번엔 만만치 않은데? 오,
아, 진짜 날파리 괴물, 진짜.
와, 아,
날파리 가라, 진짜. 짜증나게.
와, 와, 맞을 것 같아. 아. 뭐야, 이거, 오!
아, 망했는데. 아,
아, 밖에 나갈 뻔했어. 이 바쁘게 밖에 나갈 뻔했어.
지금 나한테 그러네.
오, 예! 이겼다!
아, 진짜.
<laughs> 여기에서는 그냥 아이템만 잘하면 1등이에요.
나 이거 끝인 줄 몰랐어. 아, 이건 한 바퀴면 끝이구나.
와. 네, 이거는 한 바퀴만 하면 끝이에요.
아, 두 바퀴가 아니었네.
아,
<laughs> 아, 이겼어요, 제가. <laughs>
아, 아, 이거 지름길 때문에 안 됐어.
이건 아빠가 나한테 못하고
아, 괜찮아요. 이제 마지막 한 판 고고합시다.
네.
이런.
자, 이제 마지막 한 판 고고할 거예요.
음.
맵 바꿀게요. 제가 잘하는 걸로. 됐어요. 빨리 나와주세요.
<laughs>
자, 갑시다.
아, 주라기.
와, 이게 뭐야?
<laughs> 제가 이거 잘하거든요.
나 이거 맨날 공룡 발에 맨날 밟혀.
잘하거든요, 제가.
<laughs>
<laughs>
나 이거 맨날 초반에 그 공룡 발에 왜 나만
제가 이벤트 잘하거든요.
밟히나 몰라. 8명이 할 때도 맨날 나만 밟혀.
<laughs>
공룡 발에?
아, 공룡 이렇게 꽝 하잖아.
네, 저기 공룡 꽝 할 때 있어요.
발에도 밟혀? 난 모르겠어.
공룡 발에 밟힌다니까.
아빠는 잘 모르겠다. 바뀌면 안 되네.
아, 잠깐만.
여기서 밟힌다고?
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할 때
가운데로 가, 가운데로
여기에서요, 여기에서.
나도 가운데로 가.
이렇게. 가운데로 가잖아, 이렇게.
이렇게 하니까 되는데요?
아,
여기 이것도 지름길 있어, 이것도.
아, 진짜 못 얻었어.
알아? 어, 뭐야, 이거. 이것도 지름길이 있어. 난 누가 맞을지 모르고 그냥 쏘는 거다.
네.
아, 진짜.
진짜야, 난 누가 모르지.
아, 진짜 잠깐만. 지름길 여기로 가야 돼. 휴!
여기도 지금, 아, 진짜.
지름길, 여기는 아이템전이어도 지름길이 굉장히 중요해요.
난 여기서 꼭 걸려. 아, 근데 연기가 아니라 이거 뭐니, 이거. 아,
그러니까,
구름이에요, 그럼.
구름이 나 왜 너무 많이 나와. 누가 이렇게 구름이 하니?
아이, 내가 했습니다.
제가
제가 했어요, 제가.
구름이 너무 많이 나와.
<laughs> 아이고, 공룡이네.
이게 앞이 안 보여.
아, 드뱅. 아우, 예, 내가 쓴 거.
자, 지금부터 출발. 정말 열심히 하는 거지.
제발 나한테만.
어머, 어머.
왜?
아니, 분명 방패 썼는데.
잘못 쓴 거겠지요. 제가 그걸 어떻게 알합니까? 뭐지? 나 분명히 저거 했는데? 충전했는데?
캔디 팡팡을 일단 잡아야지.
네. 우주선 한번 해주십시오.
이거 뭐야?
진정 나를 잡아야 되는데 <laughs> 2등을 잡고. 제발 나만 주세요. 아, 엄마구나. 안 돼, 밟혔어!
아!
<laughs>
계속, 폭탄, 자석, 자석 피하려고 그래.
너 그런 거 같더라.
이러더니 폭탄 맞았잖아.
아, 진짜!
아, 나 또 연기야.
나 연속으로 이거 맞아가지고!
어, 잠깐만. 와, 여기 바로 앞에 있어. 어, 시험이 있는데?
아, 진짜!
오!
아, 뭐 하세요?
나 1등 할 것 같아. 아이고, 바보야.
<laughs> 1등은 무슨.
바보야.
1등은 무슨.
아, 또 연기네.
네, 스티치만
오, 이겼다.
끝났어.
이거 뭐라고 하지?
아, 너무 순탄해.
이겼다. <laughs>
아, 축하, 축하, 축하. 잡을 수가 없었어.
간다, 간다, 간다.
잡을 수가 없었어.
아, 완주만 했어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,
자, 먼저 시상식 먼저 볼게요.
네. 다음엔 꼭 이겨볼 거예요.
자, 이제 다음에 꼭 이겨보세요. 자, 그럼 안녕히 가세요.
네.
안녕.
안녕.